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19장 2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는 여러분들은 거룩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 생각 없죠. 우리 거룩이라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좀 뭔가 신비적이고 특히 기독교적으로 이야기하면 영빨이 좀 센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은 언제 주어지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보통 한 나라가 쓸 때는 나라가 다 이게 보통 작은 부족들이 힘이 세져서 다른 부족들을 점령해서 통일하고 나서 그 뒤에 법을 만들고 조직을 만들고 이렇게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세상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백성의 법은 벌써 나라를 점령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고 나서 시내산에 있을 때 거의 한 1년 정도 그 사이에 이 법이 주어집니다. 나라도 없고 어떻게 보면 노예 생활에서 금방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법이 주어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하냐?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오늘 본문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게 살아라는 겁니다. 참 막연하죠. 이 말씀만 딱 빼서 듣는다면. 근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실 때에 어떻게 해라 이러고 끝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수준에 맞게 우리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사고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다른 종교처럼 신비한 어떤 곳에 두고 뭔가 하나님은 나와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우리와 전혀 관계없는 특별한 존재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개념을 조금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함께 계시는 하나님인데 내가 뭔가를 섬긴다는 개념은 하나님은 나와 분리된 상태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도대체 거룩이 뭔가? 우리는 그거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성경은 무조건 글자그대로 꽝꽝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 그러면 이런 말씀을 하셨으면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2절에는 분명히 나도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럼 우리는 거룩 이름은 좀 뭔가 나와 상관없는, 우리는 죄인인데 어떻게 거룩해요? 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너무 죄인으로만 만들어가지고 나를 죄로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저희들은 거룩합니다. 왜냐? 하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가 그 거룩의 존재로서만 살아갈 수는 없죠. 우리는 일상생활을 해야 됩니다. 일상생활에 나의 거룩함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나도 거룩한데 그 거룩을 어떻게 생활 속에서 이뤄낼 것인가? 하나님은 그거를 요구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는 너희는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 것인가? 3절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3절에 뭐라 그랬죠? 너희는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라. 참 재밌는 말이죠. 아니, 거룩하라 그랬는데 거룩한 첫 번째 조건이 부모를 공경하고 뭐라 그래요? 안식일을 지켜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여기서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이 계속 19장에서는 반복돼서 나옵니다. 명령을 하고 나서 그 명령을 한 뒤에는 항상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 말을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왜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힘들기 때문에. 힘든 그 과정들이 걱정 말고 지켜라. 뒷일은 내가 지겠다. 내가 하나님이시니까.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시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첫 번째 거룩의 조건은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참 재밌는 말이죠. 우리는 뭔가 거룩하면 뭔가 신비적인 행위를 한다든지 기도를 빡세게 한다든지 그 다음 뭔가 예언을 한다든지 이렇게 볼 때는 거룩이라고 말하겠지만 하나님은 전혀 그런 말을 안 하십니다. 기도하라 말도 없습니다. 예배하라 말도 없습니다. 19장 전체 내용은, 왜냐하면 11장부터 12장까지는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에 대해서 너희들이 죄를 지으면 어떻게 죄를 사할까, 구원을 받을까, 죄 사함을 어떻게 받을까는 1장에서 12장까지 내 얘기는 다 설명해 놨습니다. 이 시간에 다 못하니까 일단 그렇게 하시고, 그 뒤로 이제 너희들은 그 죄인에서 벗어나서 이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자로 살아갈 때의 첫째 조건은 십계명의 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이 공경이라는 단어가요, 히브리어로, 죄송합니다만 히브리어로 뭐냐면 하나님한테만 쓰는 단어입니다. 그게 존경하라는 말도 있고 뭔가 감사하라는 말도 있는데 경외하라, 부모를 경외하라, 하나님과 동등함을 나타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부모님에 대한 관계를 설명합니다. 왜냐? 그 당시 때 근동 지역에 가나안 땅이 지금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440년 동안 돌지만은 1차적으로 지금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내리시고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 가나안 땅에 정복할 때에 왜 가나안 땅을 지금 주시느냐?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죠. 악에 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악에 찬 겁니다. 가나안 땅이 완전히 악에 차서 그 악에 찬 내용들이 이 내용들이에요. 부모를 무시하고 자식과 관계는 없어지고 우상숭배하고 뭔가 사람이 쉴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이것을 반증하는 거죠. 그래서 4절에는 뭐라 그래요? 우상들에게 돌아가거나 너의 자신을 위해서 금속하여 녹여 신상을 만들지 말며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게 참 어려워요. 우리 기독교인들도 뭔가 하면 십자가 이렇게 걸어놓고 참 어렵죠. 뭔가 거기 있으면 나를 위한 뭔가 되죠. 하지 말래요. 큰일 났습니다. 이제 여성분들 <laughs> 십자가 목걸이도 많아가지고. 자, 그게 뭐냐면 그 당시 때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뭔가 자기를 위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뭐, 그게 우상화돼 버린 거죠. 그래서 여기서 첫째 조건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거룩함이고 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쉬어야 돼요. 사람은 일주일 내도록 일을 못합니다. 하나님도 쉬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철저하게 하루는 쉬어야 됩니다. 그래야 또 일을 하죠. 그리고 또 5절에 너희가 여호와께 화목제의 희생을 드릴 때 너희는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것을 드려라. 자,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들을 받으실 만한 것을 드려야 됩니다. 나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때 뭐라 그러죠? 내 거 모든 거 다 빼고 좀 남는 거. 우리 성도님은 그런 일 없겠죠? 그죠? 자, 뭔가 수입이 들어왔을 때 나의 모든 계산, 우리 식구들 얼마, 뭐 한 달에 얼마 들어간 거 다 빼고 나머지 좀 남으니까 얼마 드리겠다. 이 화목제는요, 자신이 스스로 드리는 제물입니다. 속죄제를 끝나고 나서 너무 감사해서 감사제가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너무 좋아서 드리는 헌신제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1장, 2장에 보면 나오는데 그 부분을 하나님의 합당한 제물로 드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유일하게 이 헌신제는요, 화목제는 제사장과 일반 사람이 같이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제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합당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헌금을 하고 남을 도울 때도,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도울 때도 그냥 내가 필요해서 돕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게 많이 돕죠. 불쌍하니까, 마음에 감동돼서. 내 마음에 감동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합당한 마음으로 드려야 돼요. 그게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거룩. 그 다음에 그 제물은 2일째까지 다 먹고 3일째는 먹지 말라. 이거는 좀 신학적인 논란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건너뛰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9절. 여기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의 직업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다 여러분들이 직업을 다 가지고 있죠. 그렇죠? 저는 지금 리타에서 없겠지만, 근데 노는 직업이에요, 이제. 자, 직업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그 당시 때는 직업들이 상당히 협소하겠죠. 카테고리가 얼마 안 되겠죠. 근데 지금은 워낙 다양한 직업들이 많기 때문에 좀 적응하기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적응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당시 때 가장 많은 직업들이 뭐냐? 뭐겠어요? 오늘 9절 본문을 안 읽으시네. 자꾸 본문을 읽어보세요. 자, 9절에 너희가 너희 땅에서 추수할 때 너희는 네 밭의 가장자리까지 거두지 말며 추수가 끝난 후에도 떨어진 네 이삭을 주우려 뭐트로? 밭으로 돌아가지 말라. 네 포도원의 포도를 전부 따지 말며 추수하다 떨어진 포도송이를 남김없이 모으지도 말라.
너희는 그것을, 이유가 있죠? 가난한 사람들이나 외국 사람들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참 하기 어려운 이 얘기죠. 자, 농사 짓는 분들이 그 피땀 흘려서 농사를 짓는데 하루라도 아깝죠. 그렇죠? 다 추수해서 또 한 겨울을 나야 되니까. 근데 떨어진 이삭을 주지 말고 또 그 밭의 가장자리를 에 있는 곡식은 거두지 말래요. 이유는 가난한 자와 외국 사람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외국인들까지라도 뭐라? 은혜를 베풀으라. 그게 거룩이라는 겁니다. 왜냐? 가난한 자와 외국인들은 땅이 없잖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다 직업을 가지고 월급을 받습니다. 그죠? 자, 내 월급의 가장자리는 몇 프로일까? 얼마 정도 되겠어요? 자, 어렵죠? 밭이면 내가 뭐 좀 측정을 해서 <laughs> 하겠는데 월급은 다 이 월급마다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이스라엘 기준에 따지면, 탈무드로 이렇게 따지면, 이스라엘 이렇게 정성을 따지면 60분의 1을 남겼다 그럽니다. 60분의 1. 그러면 얼마예요? 100원이면 얼마 남아요? 네? 빨리 계산해 보세요. <laughs> 상당히 작은 숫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봉 뭐 한 달에 한 10,000불 이러면 잡으면 얼마죠? 60분의 1? 한 160불 돼요? 빨리 계산해 보세요. 사실 얼마 안 됩니다. 그게 가장자리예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남기고 계십니까? 구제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수입에 대해서 가장자리가 60분 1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거룩이란, 하나님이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그 말에 부응하자면 그 정도는 구제할 수 있는 헌금으로 드려야 된다. 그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참 하나님은 뭔가 가서 막 수도원에 가서 막 백세에 기도하고 막 금식하고 이래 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것만 하면 나오면 난 좀 거룩해지잖아. 근데 하나님은 아니에요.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차피 일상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살 수는 없잖아요. 같이 세상 속에서 살아야 돼요. 그 사는 동안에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의 닮음을, 우리는 하나님 닮기, 오늘 찬양에도 주님 닮기를 원한다 그랬는데 주님을 닮으려면 거룩해야 돼요. 그 거룩의 핵심은 오늘 내용이에요. 첫째, 부모님을 공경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우상을 버리고 나를 위해서 뭔가, 나의 만족을 위해서 뭔가 지금으로 하면 액세서리도 하지 말고 <laughs> 그 다음에 가난한 자를 위해서 모퉁이를 남기는 거예요. 그 참 하기 어려워요. 내 가족을 먹이고 뭐 하다 보면 항상 쫓이는 월급, 그죠? 아무리 많이 줘도 이상하게 월급을 받으면 남는 게 별로 없어. 어렵죠? 힘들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 말을 하는 거예요. 힘이 되잖아요. 나는 할 수 없는데 내가 하고 나면 뭔가 힘들고 이걸 드리고 나면 뭔가 부족함이 있지만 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주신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13절에 보면 내 이웃을 속이거나 억지로 빼앗지 말라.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일꾼의 품삯을 다음 날 아침까지 갖고 있지 말라. 저는 아무 이런 데 관심이 없는데요. 그렇겠죠. 속이지 말라는 것도 보세요. 내 이웃을 속이거나 억지로 빼앗지 말라. 하루를 벌어 하루 사는 일꾼의, 이거는 품삯을 주는 사람들의 얘기죠. 사람을 다루거나 그 다음에 내가 뭔가를 취할 수 있는 개념. 자, 품삯의 개념. 우리 성도님들은 뭐 품삯 주시는 분도 있겠죠. 그렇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일용직들, 계약직들, 이런 분들이 얼마나 삶이 피팍한지 아세요? 그래서 신명기에는 뭐라 그랬냐면 신명기 24장 14절에서 15절에 보면 뭐라 그랬냐면 보세요. 가난하고 궁핍한 일꾼들은 그가 너희의 형제든 너 성문 안 내 땅에서 사는 이방 사람들에도 압제하지 말라. 그들은 그날 해가 지기 전에 일당을 주어라. 너는 가난하기 때문에 그 일당이 궁급하는 것이 그렇지 않으면 그가 너에 대해 여호와께서 부르짖는 것이 내가 죄가 될 것이다.
여기에서 신명기 24장 여기에서는요, 그 일당이 궁급하다, 목숨에 달려있다 이랬다는 거예요. 직역하면 그 일당, 그 한 하루 벌이 하루 사는 사람들, 계약직 한 달 벌어서 하루 사는 사람들, 1년 벌어서 1년 사는 사람들의 그 돈이 그 가족의 목숨 위에 놓여 있다라는 말을 직역하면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미루지 말고 적게 주지 말고, 우리 지금 이민 세대들은 저희들은, 여러분들은 워낙 뭐 오자마자 바로 연봉을 계산해서 오신 분들이라 별로 <laughs> 직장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라 모르겠지만 연봉 협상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용주라면 되도록이면 어떻게 해서라도 좀 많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거룩이에요. 여러분 모르겠지만 여기 뭐 이쪽 알바니 쪽은 그런데 보통 타운 쪽이나 이민 세대들이 많은 시대들을 보면 영주권을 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영주권 하나 내주는 조건으로 뭘 삭감해요? 그렇죠. 연봉을 삭감해요. 그 가족들은 힘들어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물론 그런 사람들도 기독교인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거룩이에요. 우리는 거룩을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내가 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거룩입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뭐죠? 듣지 못한 사람이 듣지 못한다고 그에게 저주하는 말을 하거나 보지 못한다고 장애물이나 이 사실 신체 장애인들이 위한, 물론 미국에는 그게 워낙 잘 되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얼마나 장애인들 혐오하고 장애인들의 시설을 어떻게 되도록이면 돈을 안 쓰려고 그러고, 그 안에 그 집행하는 사람들 중에 기독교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목소리를 내야 돼요. 해야 된다. 그래서 유럽이나 보통 이제 기독교인이 빨리 받아들인 나라들은 대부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혹여나 마음속에 좀 부자연스러운 사람들이 해를 끼친다든지 뭔가 이렇게 귀찮게 하든지 하더라도 절대 짜증을 내면 안 됩니다. 그게 거룩이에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 일반 생활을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하면 잘 안 되잖아요. 그래도 그분들을 마음속이라도 생각이라도 잘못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힘들 때 우리는 그 생활하기 참 힘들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또 뭐라 그러냐? 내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 말은 또 하나 더 붙었어요. 그러니까 신체 장애인들을 잘 보살필 때 너무 힘드니까 나도 모르게 마음속이라든지 이럴 때 약간의 힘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란 말을 하나 더 붙입니다. 그리고 나는 여호와라. 걱정하지 마라. 힘들더라도 내가 다 책임지겠다 이 말이에요. 그 15장 15절에 보면 또 한 가지 또 나옵니다. 재판하는 과정이에요. 우리나라 옛날에는 재판하는 게 상당히 중요시했죠. 뭐 요즘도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뭐 법정에 갈 일이 별로 없었으니까 별로 관심이 없겠지만 아니에요. 지금이나 그 당시 때나 어쩜 그래 인간은 똑같습니까? 가난한 자는 유죄, 돈 좀 있고 권력 있으면 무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난하다고 두둔하지 말고 힘 있다고 옹호하지 말라. 다만 내 이웃을 공평하게 재판하라. 너는 내 백성 가운데 험담하며 돌아다니지 말고 내 이웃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라. 재판하는 과정에서 이게 16절에 보세요. 얼마나 지금하고 똑같아요. 뭐라고? 내 백성 가운데 험담하고 돌아다니지 말래요. 지금 우리 마찬가지잖아요. 누구 하나 딱 언론에 때리면 딱 막 오만 댓글이 다 걸립니다. 하지 말래요. 그게 거룩이에요. 거룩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어떻게 지켜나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거룩하냐 안 거룩하냐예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제사 잘 지내고 하나님 잘 섬기고 기도 빡세게 하라 이 소리 한 적이 없어요. 너희 생활 속에서 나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라는 말을 하면서 생활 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모습으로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이 전체를 다 훑지는 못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그리고 더 건너뛰어서 35절. 이거는 이제 상업하시는 분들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길이가 무게나 양을 잴 때 정직하지 못하게 저울을 사용하지 말라. 정직한 저울과 정직한 추를 정직한 에바와 정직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모든 법도를 지키고 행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 지키기 힘든다는 거죠.
측량 문제죠. 상업하는 데 문제, 개척하는 문제. 이거는 뭐냐면 내 이득을 위해서 남한테 속이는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 나는 뭐 장사도 안 하는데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지만 모든 조직에서 계획서를 쓰고 뭘 쓸 때 어떻게 하면 많이 빼낼까? 저 말이 틀렸어요? 어느 공무원이든 어느 프로젝트든 계획서를 내서 돈을 타낼 때도 어떻게 하면 많이 타낼까라고 생각하지, 거기에 맞춰서 나는 다 요것만 듭니다, 요것만 딱 빼낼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특히 대학을 가는 학부모님들 특히 그렇죠. 장학금 신청할 때 다 가난하대, 다 능력이 안 된대, 속이는 거예요. 측량을 속이는 거죠. 우리는 현대인이 살수록 더 머리가 더 똑똑해요. 그 당시 때는 직업이 간단하기 때문에 뭐 측량 이런 게 힌이라는 것은 이거 액체를 이거 에바는 양을 재는 거예요. 곡식 같은 양을 재는 거고, 힌은 물체, 그러니까 액체 같은 걸 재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속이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 왕왕 한국 뉴스를 보면 뭐 수산시장 같은 데 저울을 속인다든지 <laughs> 이런 개념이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직장인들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적용할 수 있어요. 우리는 각자 이 레위기를 읽으면서 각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직업 속에서 거룩이 뭔가를 여러분들이 찾아야 돼요. 목사님이 다 모릅니다. 저도 직장생활 좀 했다 하지만 기껏 해봐야 한 7년, 8년, 10년? 근데 바로 신학하시고 목사 되신 분들은 직장생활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이에요. 사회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 여러분들은 직장생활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은 막 40년, 30년씩 하신 분들. 그렇죠? 그런 사람이 더 잘 알지. 제발 그런 거 할 때 목사님한테 물어보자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보시고 잘 깨달아서 여러분들 안에 직장이면 직장, 사회면 사회, 조직이면 조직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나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 19장 전체의 말씀입니다. 20장이 넘어가면 이제 뭐 사형하는 죄 뭐 이렇게 다 나와요. 근데 오늘은 19장의 내용을 우리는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는 말씀으로 우리는 거룩이 뭔가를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것이 딴 데 없어요.
여러분, 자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거룩은 뭔가 막 착하고 막 뭔가 이렇게 표현이 안 되네, 제가 단어를 몰라가지고 이런 걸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거룩이에요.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나가서 이제 한 주일 동안 살 건데 여러분들이 그 거룩을 한번 실현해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